지구는 가르침의 도구입니다. 이러한 유형의 행성은 대체로 우리가 내면에서 직접 배울 수 없는 존재들을 위한 가르침의 도구로 보는 행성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에게는 자신의 의식 상태가 물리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는 행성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대부분의 사람이 이것에 대해 알지 못하고 이러한 아이디어에 마음이 열려있지 않다는 것을 인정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한다면 그들은 그냥 고개를 흔들며 여러분이 미쳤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구가 사람들의 의식 상태를 나타내고 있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여러분이 이것을 안다면 간단한 질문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지구가 사람들의 의식 상태를 나타내고 있다면 지구의 영원한 가치와 지속성과 지구력을 가진 궁극적으로 실제엔 어떤 조건이 존재할까? 상승 마스터들인 우리가 볼 때 결국 지구에는 보존돼야 할 것이 정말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것은 일시적인 구현일 뿐이며 명백히 지구가 자연스러운 행성이 되려면 먼저 초월해야 한다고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구를 바라보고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음, 만약 지구가 자연스러운 행성으로 바뀌면 지금의 조건들은 전혀 남지 않는다는 말인가? 많은 사람의 충격을 받을 대답은 이것입니다. 정말로 아무 조건도 남지 않습니다. 지구가 다시 자연스러운 행성이 되었을 때 현재 모습 그대로 유지될 것은 거의 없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지구가 다시 자연스러운 행성의 상태로 돌아갈 때 주요한 변화는 물질의 밀도가 감소하고 물질의 진동수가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과학자들이 자연법칙이라 부르는 것을 포함하여 현재 존재하는 물리적인 조건들 대부분을 지구가 초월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지구는 그 너머로 가속합니다. 이것을 염두에 두면 여러분은 상승 마스터들에게는 어떤 조건이 바뀌는 것, 즉 어떤 물리적인 조건도 궁극적으로 중요하지 않다는 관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따라서 성모 마리아께서도 이야기했던 전환을 할 수 있다는 의미이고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나는 내 신성한 계획의 일부로 무엇을 하기로 했을까? 만약 내가 지금보다 더 높은 의식 수준에서 내 신성한 계획을 세웠다면 내가 신성한 계획에 넣은 내가 물질계에서 하기로 한 일이 무엇일까? 나는 여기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도록 도울 것인가?
이것은 물론 매우 개인적인 질문입니다. 비록 내가 물질적인 조건들은 궁극적으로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지만 그것은 지구의 전체 방정식의 일부입니다. 물리적으로 많은 변화를 가져오지 않고 지구를 황금시대나 자연스러운 상태로 전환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것은 새로운 아이디어들, 새로운 발명품들, 새로운 기술, 새로운 형태의 정부, 새로운 형태의 교육, 새로운 형태의 문화와 예술 등을 포함합니다. 실제로 많은 물리적인 변화가 일어나야 하지만 이러한 변화들이 궁극적이거나 최종적인 것이 아니라는 관점을 여러분에게 제공하는 것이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그것들은 진행 중인 단계이며 전환 과정에 있는 단계입니다. 의식이 물질보다 먼저 옵니다. 이것은 어떤 물질적인 변화와 물질적인 조건이 궁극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반응을 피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여러분을 도와서 이루려는 전환은 우리가 지난 몇 년 동안 여러 가지 방법으로 표현했던 의식이 물리적인 구현보다 먼저 온다는 실제를 진정으로 통합하고 진정으로 파악하고 진정으로 경험하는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 하늘에서 일종의 기적이 일어나서 지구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부분적으로 그리스도교에 기초한 통속적인 믿음이 대중의식 속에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부분적으로 오직 물리적인 자연법칙에 기초한 변화만이 새로운 상황을 초래할 수 있다는 물질주의 과학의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지구 사람들의 의식 상태가 밖으로 나타난 것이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내면화하고 경험하도록 돕고자 합니다. 진정한 변화가 일어나려면, 사실 어떤 변화든지 일어나려면 반드시 의식에서 먼저 변화가 일어나야 합니다. 여러분은 과학기술의 역사를 되돌아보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음, 하지만 이 발견에서 저 발견으로, 그 다음 발견으로 서서히 이어지는 실제 물리적인 과정이 있습니다. 한 과학자는 이전 과학자들이 이룩한 것을 바탕으로 구축했고, 그러다 갑자기 아인슈타인의 방정식과 상대성 이론이 생겼으며 그것이 원자폭탄 개발로 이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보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에 물질주의자들이 보지 못하는 것은 물리적인 과정이 일어나려면 집단의식에 먼저 변화가 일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역사적인 사건들을 모두 살펴본다면 여러분이 집단의식의 새 상위체를 볼 수 있다면 여러분은 그곳에 특정한 전환, 특정한 변화가 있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긍정적인 변화든 부정적인 변화든 특정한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리적으로 일어난 어떤 일도 오직 물리적인 수준에서만 결정되거나 발생하지 못합니다. 물리적인 것이 변하기 전에 항상 감정, 멘탈, 정체성층에서 먼저 변화가 일어납니다. 역사적으로도 그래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내가 의식을 전환했나요? 그러면 여러분은 이것을 활용해서 자신과 영적인 여정에 대한 접근 방식, 신성한 계획에 대한 개념을 살펴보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음, 내가 여기 가져오려는 물리적인 변화는 정말로 중요한 것이 아니구나. 그러므로 내가 물리적으로 해야 할 일들을 찾는 것은 정말로 중요한 일이 아니다. 내가 말했듯이 많은 학생이 세상을 변화시키거나 다른 사람들을 변화시키는데 너무 열중해서 자기 자신을 살펴보는 것을 잊어버렸습니다. 많은 다른 학생들은 다른 사람들을 변화시키거나 세상을 변화시키는데 그다지 집중하지는 않지만 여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내가 물리적으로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 성모 마리아께서 다시 힌트를 주었듯이 어떤 스승이 와서 그들에게 너는 이 분야에서 새로운 발명을 하게 되어 있다 라고 말한다면 그들은 이것을 아는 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들은 그 분야를 선형적이고 분석적인 방법으로 공부할 수 있고 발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성모 마리아께서 말하셨듯이 여러분은 내면에서 이것을 받을 수 있는 지점으로 의식을 전환할 때까지 실제로 이렇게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트라우마, 어떤 믿음, 어떤 잘못된 반응을 극복하고 나서야 내면에서 그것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외부에서 그것을 받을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 여러분은 자신을 바라보고 신성한 계획의 모든 아이디어에 대한 자신의 반응을 살펴보고 자신에게 솔직할 때 어떤 불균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내가 지나치게 열광적이었나? 내가 너무 외부 것에 집중했나? 타락한 존재들이 심판받고 지구에서 사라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새로운 발명품과 기술을 가져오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정치계의 변화를 가져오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다른 사람들을 변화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들의 방법이 오류임을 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들이 상승 마스터 가르침과 유일한 진리를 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내가 너무 열광적이었나? 다시 말하지만 나는 여러분이 이렇게 반응한다고 해서 비난하지 않습니다. 그 반응들은 자연스럽지 않은 행성에서는 자연스러운 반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반응들은 여러분이 자신의 신성한 계획의 더 높은 수준을 발견하는 데 도움이 안 되며 실제로 발견을 방해합니다.
부당하다는 느낌을 극복하기. 만약 여러분이 어떤 불균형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면 출생 트라우마와 원초적 자아에 관한 가르침을 받아들일 수 있고 자신의 불균형이 실제로는 이러한 복수하려는 욕망과 최초의 트라우마를 받을 때 느꼈던 부당함과 잘못에 대해 어떻게든 보상받으려는 욕망에서 나왔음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뭔가 나쁜 일이 행해졌고 그것이 부당했다고 논쟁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단지 여러분이 의문을 제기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으며 그 의문은 단순합니다. 여러분은 자신에게 나쁜 짓을 한 사람들을 처벌하고 싶은가요? 아니면 자신에게 나쁜 짓을 한 사람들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영적인 여정에서 성장하고 싶은가요? 여러분이 성장하고 싶다면 분명히 보고 깨달아야 합니다. 이것은 단지 내 출생 트라우마가 만든 반응이다. 그것은 내 원초적 자아 일부인 분리된 자아를 만들었고 나는 남은 생애 동안 이것을 가져가고 싶지 않다. 나는 상승한 영역으로 이 자아를 가져갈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다. 나는 그 자아를 바라보며 그 자아에서 나를 기꺼이 분리하고 상승 마스터들이 준 도구를 사용해서 마침내 자발적으로 그 자아를 보내고 주께 내버려두는 지점에 도달할 것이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부당한 느낌에 기초한, 뭔가 잘못되었다는 감각에 기초한 보상받고 싶어하는 자아는 절대로 만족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음, 하지만 나를 이러한 출생 트라우마에 노출시킨 특정한 타락한 존재들이 심판받고 이 차 죽음을 맞이한다면 그 트라우마에 기초한 자아는 만족할 것이고 그러면 소멸되지 않을까? 우리가 여러분에게 여러 번 이야기했듯이 어떤 상황이 일어나더라도 그 자아는 쉽게 쓰러져 죽지 않습니다. 그 자아는 하던 대로 계속할 것입니다. 그 자아는 그저 이 행성을 둘러보고 어떤 부당함을 찾아내어서 이건 역시 보상받아야 하고 해결돼야 하고 누군가 처벌받아야 한다고 투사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그 자아가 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 자아는 마치 컴퓨터처럼 아무 생각이 없고 무심하게 자신의 프로그램을 열심히 수행합니다. 그것은 단지 변명거리가 될 만한 외부 조건을 찾을 뿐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외부 상황이 닥쳐와도 그 자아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 자아가 투사한 문제들이 절대로 해결될 수 없다고 인식할 때 비로소 그 자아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 문제를 해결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은 단지 그것이 실제가 아님을 보고 해결책이 없는 문제를 풀려는 욕망을 포기하고 내맡기면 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지구에 대한 관점을 주었을 때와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은 현재 지구상에 존재하는 복합적인 문제들, 무수한 문제들, 거의 무한한 문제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집중할 수 있습니다. 나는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 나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decree를 해야 한다. 이것도 해야 하고 저것도 해야 한다. 남은 생애 동안 여러분은 외부에 관심을 집중하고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데 집중할 수 있습니다. 나는 그 문제들이 일시적으로 존재한다는 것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나는 그 문제들이 지구인들에게 영향을 준다는 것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그 문제들을 해결함으로써 행성의 발전을 돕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개인적으로 그 문제를 투사한 의식을 초월함으로써 이 행성의 진보를 돕고 집단의식을 끌어올려서 다른 사람들이 싸움을 계속할 필요가 없음을 볼 수 있게 합니다. 유대인과 아랍인 혹은 팔레스타인과 세르비아인 또는 크로아티아인과 프랑스인, 영국인과 독일인 등등 우리는 그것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도 그 문제에서 벗어날 때 우리는 더 좋게 느끼고 더 행복할 것이기 때문입니다.